네, 안녕하십니까.
예, 안녕하십니까. 네, 인천정관 MAX FC 웰터급 챔피언 이지훈입니다.
예. 네네. 지금 뭐 어떠세요? 컨디션.
아, 너무 오랜만에 MAX FC 무대에 올라서 정말 준비 열심히 했고요.
음.
정말 역대급으로 진짜, 어, 한계에 부딪힌 것 같습니다.
음. 근데 아까 보니까 저기서 이 라- 링 위에서 그러니까 이제 계체량 하면서 약간 좀 그 언쟁?
네.
언쟁이랄까요? 뭐 왜 왔다 갔는데 뭐 어떤 이유인지.
네. 아, 그러니까 뭐 제가 올인 매치를 이제 제안을 해서 좀 많이 뭐, 어, 흥분을 한 것 같은데 좀 이해가 안 갑니다, 저는.
음. 네. 음.
뭐 제 입장에서는 본인은 지금 칠십오 킬로그램 타이틀 유지하고 칠십 킬로그램에서 어떠한 명분도 없이 칠십 킬로그램 타이틀 매치에 임하는데, 어, 그 정도는 제가 요구할 수 있지 않나 싶고요.
음.
그다음 또 본인이 뭐 왜 그렇게 말하는지 모르겠는데 저보고 뭐 버릇이 없다 <laughs> 그런 말을 하는데 이게 상식적으로 누가 버릇이 없는 건지, 아, 그래서 저도 좀 기분이 매우 안 좋았습니다.
음. 음. 음.
어, 이 기분 그대로 <laughs> 링에 올라가서 전투력으로 발휘하겠습니다.
음. 예.
네.
예. 아, 그러니까 생각해 보니까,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은 올인 매치를 하시면은 좀 더 손해를 보는 게 이지훈 선수.
네. 어, 그렇죠.
예.
뭐, 제 같은 건, 저야말로 잃을 게 더 많은 매치인데, 왜 그거를 수긍을 못 하는지 지금 이해도 안 가고, 본인 같은 경우에는 지금 칠십오 킬로그램, 저도 칠십오 킬로그램 타이틀 유지하는 거고, 그냥 뭐, 지면은, 아, 졌다 하는 거고, 이기면 잘했다 하는 건데, 뭐, 왜 그렇게 생각하는지 모르겠습니다.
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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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하여튼, 뭐, 왜 그런지, 뭐.
음. 팔꿈치 얘기는 뭐예요? 근데 아까 뭐 팔꿈치 뭐 룰,
아, 뭐 팔꿈치기 룰을 제안했다고 하는데, 아, 김준화 선수가 팔뚝이 일단 팔꿈치기에 그 적합한 팔뚝도 아니고 게임만 지저분해지지 않나 하는데, 그냥 깔끔하게 우리 뭐 경기하고 하면 되지 왜 그렇게 그렇게 하는지 모르겠습니다.
예. 예. 음. 음.
아무튼 올인 매치 하자고 했으니까, 예, 올인 매치 받아주는 걸로 알고 내일 경기 최선을 다하겠습니다.
알겠습니다. 오늘 또 인터뷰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
예, 감사합니다.
네, 내일 뵙겠습니다.
네. 예, 감사합니다.
네. 네, 다시 가는 걸로 이렇게.
네, 감사합니다.